여러분, 아이디랑 비밀번호 말고 스마트폰으로 코드 한 번 더 입력하면 와, 이건 뭐 철벽 보안이다, 이렇게 생각하시죠? 그런데 만약에 우리가 철석같이 믿고 있는 그 이 단계 인증이 사실은 너무나 쉽게 뚫리는 말 그대로 가짜 안전장치라면 어떨 것 같으세요? 오늘 그 충격적인 진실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 제가 드리는 말씀은 그냥 제 생각이 아니고요. 사이버 보안 분야에서 아주 신뢰받는 누르스트림 시큐리티라는 회사가 펴낸 심층 보고서를 바탕으로 한 거니까요. 믿고 들으셔도 좋습니다. 네, 우리 대부분 그렇죠. 로그인할 때 비밀번호 외에 휴대폰으로 오는 알림 한 번 꾹 눌러주면 뭐 이중 삼중으로 잠갔으니까 내 정보는 절대 안전할 거라고 믿습니다. 과연 정말 그럴까요? 자, 그런데요. 그게 현실이 아니라는 겁니다. 요즘 전문 해커들한테 이 단계 인증 뚫는 건요, 더 이상 무슨 대단한 도전 과제가 아니에요. 이건 마치 공장에서 물건 찍어내듯이 아예 조직적으로 자동화된 하나의 비즈니스가 되어버렸습니다. 아니, 그럼 대체 어떻게 이 철벽 같아 보이는 방어막을 뚫는다는 걸까요? 지금부터 해커들이 실제로 사용하는 최신 기술들을 하나씩 알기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첫 번째 방법은 바로 MFA 피로 공격입니다. 이건 기술이라기보다는 아주 교묘한 심리전인데요. 상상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 휴대폰에 일 초가 멀다고 로그인하시겠습니까? 알림이 계속 울리는 거예요. 한두 번도 아니고 수십 번, 수백 번씩요. 결국 어떻게 될까요? 아, 진짜 짜증나 하면서 무심코 승인 버튼을 누르게 되는 바로 그 심리를 파고드는 겁니다. 이 푸시 폭탄 공격이 바로 이런 식이에요. 일단 어떻게든 여러분의 비밀번호를 먼저 빼내요. 그 다음엔 여러분이 지쳐서 나가 떨어질 때까지 로그인 푸시 알림을 말 그대로 폭탄처럼 쏟아붓는 거죠. 한때 악명 높았던 해킹 그룹 Lapsus가 바로 이 방법으로 우버나 시스코 같은 세계적인 대기업들을 아주 간단하게 뚫어버렸습니다.
다음은요, 좀 더 기술적인 얘기인데요. 바로 중간자 공격이라는 겁니다. 이건 뭐냐면요. 해커가 여러분이랑 여러분이 접속하려는 진짜 웹사이트, 그 사이에 교묘하게 끼어들어서 가짜 다리를 놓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비유하자면 딱 이런 거예요. 여러분이 네이버입니다 하고 편지를 보냈는데 중간에 나쁜 우체부, 바로 이 해커가 편지를 가로채서 내용을 싹 다 베껴 적는 거죠. 아이디, 비밀번호, 심지어 방금 스마트폰으로 받은 일회용 인증번호까지 전부요. 그리고는 유유히 진짜 네이버에 가서 여러분인 척 행세하는 겁니다.
더 무서운 건 타이쿤 투 에프에이 같은 해킹 도구들 때문에 이 모든 과정이 완전 자동화돼서 대량으로 이뤄진다는 사실입니다. 이게 다가 아니에요. 공격 방법은 정말 상상 초월입니다. 여러분이 이미 로그인한 상태, 그 자체를 증명하는 세션 토큰이란 걸 통째로 훔치기도 하고요. 아예 통신사 직원을 속여서 여러분 전화번호를 자기네 유심칩으로 옮겨버리는 SIM 스와핑이라는 대담한 방법도 씁니다. 심지어 구글이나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거대 IT 기업 시스템에 숨겨진 허점을 찾아내서 공격하기도 하죠. 자, 그럼 이런 공격들이 그냥 뭐 이론적인 얘기 아니냐고요? 천만에요. 지금부터는 이 이 단계 인증이 뚫려서 실제로 벌어진 그야말로 억소리 나는 대형 사건들을 보여드릴게요. 피해 규모가 정말 상상을 초월합니다.
이 타임라인을 한번 보세요. 불과 몇 년 사이에 상황이 얼마나 심각해졌는지 한눈에 보이죠? 이천이십일 년에는 대형 암호화폐 거래소가 털렸고요. 이천이십이 년에는 우리가 이름만 대면 알만한 IT 대기업들이 줄줄이 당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드디어 미국 의료 시스템 전체를 마비시킨 역대급 사건까지 터지고 맙니다.
이십팔억 달러. 여러분, 이게 우리 돈으로 얼마인지 아세요? 거의 사조 원에 가까운 정말 상상도 안 되는 돈입니다. 이게 바로 Change Healthcare라는 회사, 단 한 곳이 해킹당해서 발생한 추정 피해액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재앙의 시작이 뭐였는지 아세요? 놀랍게도 이 단계 인증이 설정되어 있지 않았던 단 하나의 계정이었습니다.
이건 그냥 떠도는 얘기가 아닙니다. 미국 의회 조사에서 공식적으로 딱 밝혀진 사실이에요. 원격 접속 시스템 딱 하나에 엠에프에이가 없었다는 그 이유만으로 미국 전역의 병원과 약국 결제 시스템이 전부 멈춰서는 엄청난 결과를 낳은 겁니다.
자, 이제 좀 무서워지셨죠? 문제의 심각성은 이제 충분히 아셨을 겁니다. 근데 너무 걱정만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다행히 방법이 있거든요. 지금부터는 우리의 방어 체계를 어떻게 업그레이드해야 하는지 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 화면이 오늘 내용의 핵심 중에 핵심입니다. 꼭 기억하셔야 해요. 왼쪽을 보세요. 우리가 흔히 쓰는 문자 메시지 코드, 단순 푸시 알림, 이런 것들은 이제 취약한 방식입니다. 왜냐? 해커가 똑같이 생긴 가짜 사이트를 만들어서 얼마든지 중간에서 가로챌 수 있거든요. 이걸 피싱이라고 하죠. 반면에 오른쪽을 보세요. FIDO 투, WebAuthn, 하드웨어 키, 이런 생소한 이름들이 바로 강력한 방식입니다. 이건요, 마치 진짜 사이트와 내 기기만 알아볼 수 있는 비밀 암호를 쓰는 것과 같아서 해커가 가짜 사이트를 만들어도 원천적으로 로그인을 낚아챌 수가 없어요.
피싱이 불가능한 거죠. 만약 여러분이 회사나 조직의 보안 담당자시라면 이건 정말 귀 기울여 들으셔야 합니다. 이제는 문자나 단순 푸시 알림 같은 낡은 방식은 과감히 버리고요. 해커의 비정상적인 움직임을 계속 감시해야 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모든 직원, 모든 사용자에게 예외 없이 피싱에 저항할 수 있는 강력한 엠에프에이를 의무화해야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안심하면 안 되겠죠. 아시잖아요. 이 보안이라는 게 끊임없는 창과 방패의 싸움이라는 거. 해커들이 절대 멈추지 않는 한 우리도 다음 위협이 뭔지 미리 내다보고 대비해야만 합니다.
앞으로는 어떤 위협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에이아이 딥페이크 기술로 여러분의 목소리나 얼굴을 똑같이 흉내내서 인증을 통과하려 할 겁니다. 해킹 도구들은 점점 더 똑똑해지고 자동화될 거고요. 안타깝게도 법이나 제도는 이런 무서운 기술 발전 속도를 전혀 따라가지 못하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이 문장이 오늘 이야기의 모든 걸 요약해줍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공격자는 MFA 우회를 당연한 일상으로 생각하는데 방어하는 우리는 여전히 MFA 설정한 것만으로 이겼다 라고 생각한다. 바로 이 생각의 차이, 이 안일함이 계속해서 뚫리는 진짜 이유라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딱 하나입니다. 이 단계 인증, 즉 엠에프에이가 한 번 설정해두면 모든 걸 막아주는 만병통치약이 절대로 아니라는 겁니다. 이건 영원히 안전한 금고가 아니에요. 새로운 위협에 맞춰서 계속해서 더 튼튼한 걸로 바꿔줘야 하는 자물쇠일 뿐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스스로에게 이 질문을 던져보셨으면 합니다. 지금 내가 쓰고 있는 이 단계 인증, 과연 충분히 강력한가? 오늘 제이아이가 여러분의 소중한 정보를 지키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그리고 다음 위협에 대해서도 미리 대비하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의 그 클릭 한 번이 저희가 계속해서 좋은 컨텐츠를 만드는데 정말 정말 큰 힘이 되거든요. 다음 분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